네, 반갑습니다. 대한전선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대한전선 아, 올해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대한전선이 다시 아, 또 많이 올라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대한전선 이제는 가야 되는데 아직도 안 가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걱정 속에서 이 대한전선을 끌고 가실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요, 우리가 앞으로 이 대한전선을 어떻게 바라보고 아, 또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과거에 아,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또 아, 도와드렸었던 종목이었는데 굉장히 큰 상승 추세를 또 가지고 왔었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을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지금 잘 봐요. 앞전에 엘리어트 삼 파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주가 빼면서 물량을 먹고 뺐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다라는 건 지금 아래 구간에서 박스권 만드는데 지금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죠. 자, 근데 잘 봐요. 지금 이 구간이 첫 번째로 소화를 할 때 어때요? 거래량이 터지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이 결국 뭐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앞전에 있었던 물량들을 세력들이 뭐 하고 있다? 소화해주고 있다. 근데 처음에 들어왔던 거래량보다 지금 어때요? 같은 가격 라인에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어때요? 감소하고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건 주가를 지금 어떻게 하겠다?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야. 왜요? 특정 가격권에 대한 매집이 어떻다? 끝났다라는 겁니다. 저는 뭐 이번 주 중이라고 봐요. 뭐 빠르면 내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주 중에 대한전선이 한 번 더 아, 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일봉에서 좀 보게 되면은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흔드는 기간도 길었던 것 같아요. 지금 주가 떨어지고요. 지금 매집하고 올리죠. 이거 무슨 패턴이에요? 와이코프 패턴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지금 그러면 이 와이코프 패턴 안에서 많은 분들이 잠깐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여기가 박스니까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거야. 자, 이거 모든 개인들이 다 생각하고 있는 아, 또 시나리오겠죠. 자, 근데 세력들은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자, 기회를 안 주고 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지금 기관들 같은 경우랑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한전선 현재 시점에서 어때요? 집중 매수를 하고 있어. 왜냐면 에이치브이디씨뿐만 아니라 이 노후 전력망 교체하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돈들이 들어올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십육 년도에 들어섰기 때문에 일 분기 때부터 어때요? 그 돈들이 수급으로 찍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 몇 퍼센트 들고 하고 있습니까? 구 점 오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아, 들고 가고 있고요. 자, 대차거래 잔고를 봤을 때요. 지금 수치를 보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때요? 대차거래 잔고 보니까 수치가 또 어때? 굉장히 높죠. 지금 구백오십만 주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아, 선생님, 대차거래 잔고가 구백오십만 주면 굉장히 높은 거 아닙니까? 이거 대차거래 잔고 높으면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라는 말을 많이 하세요. 근데 대차거래 잔고가 높다라는 거는 신고가 영역을 가겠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그 점을 꼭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과 제가 세력입니다. 자, 우리가 목표가 사만 원 라인에 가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두 명이 물려 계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자, 아래 구간에서 수익권을 챙겨 갔었는데 주가 떨어졌다가 더 올라가니까 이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 익절하는 사람들도 두 명이 두 가지 분류가 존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세력들의 물량, 그쵸? 우리가 세력이니까 이 물량만으로는 주가를 올릴 수 있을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차거래 잔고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신용물량 잔고가 올라가면은 물론 개인들께 개인들 거면 안 되겠죠. 자, 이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어때요? 주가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개인들은 반대로 알고 있어요. 대차거래가 올라가면 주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많은 분들이 구십 퍼센트가 되게 그래요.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도 뭐 별로 잘 못하시는 분들도 항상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주가 떨어진다고. 대차거래 잔고 올라가면은 주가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거는 삼 년 미만 하신 분들이에요. 경험치가 부족해서 그런 엉뚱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좀 볼게요. 제가 대한전선 지금 들어왔고요. 자, 잘 봐요. 지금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지금 누가 매수를 하고 있고 어디서 매수를 하고 있는데를 체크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지금 높은 가격권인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매수하는 움직임이 정확하게 많죠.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대한전선을 다 어떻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야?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신한투자뿐만 아니라 케이비증권까지 매수세를 이어왔고요. 그리고 대한전선이 지금 뭐 쌍끌 매매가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기관뿐만 아니라 외인들까지 어때요? 여기 다 시뻘겋죠, 여러분들. 보이죠? 기관 누적세로 봤을 때 기관은요 사백만 주를 지금 넘게 들고 가고 있고요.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백만 주 넘게 들고 가고 있어요. 특히 기관들 같은 경우에 저번 주부터 어때요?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 있습니다. 그 점을 꼭 아, 판단을 해서 가져가셔야 되고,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를 보시더라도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 어때요? 최근에 다시 들어서 이틀 전부터 양전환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굉장히 큰 의미야. 그러니까 출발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차트만 보고 또 그냥 막연하게 가버리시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제가 지금부터는 이 레포트 파일을 보면서 아, 좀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 수주잔고를 보자고 하면은 지금 삼 점 사조 원을 가져가고 있어요. 자, 오 년간 삼 점 오 배에 대한 성장을 가지고 왔고요. 상반기 매출이 일 점 칠조 원 지금 잡혀 있죠. 자, 그러면 미래에 대한 전략을 봤을 때요, 이들이 초고압 케이블과 해저 케이블, 전력에 대한 기기를 가지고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피디씨엠에스와 그 다음에 오토를 또 제공하면서 통합 솔루션을 가져가겠죠. 자, 그러면 해저 이공장에 대한 가속화와 그리고 공급망에 대한 안정화가 이어진다 했을 때 이 capa 부분, 즉 생산 능력 부분이 다섯 배 이상 확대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을 타겟팅으로 잡고 있는데 지금 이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이 고부가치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잘 봐요. 제가 지금부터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자, 같이 해봅시다. 자, 보시면은 자, 네이버에 보통 여러분들이 뭐 이슈 있어? 찾아볼까 하면 뭐예요? 네이버 들어가서 대한전선 흔하게 검색하실 거 아닙니까? 자, 지금 나오는 뉴스가 뭐가 있는지 좀 볼게요. 자, 잘 봐요. 지금 세력들이 원하는 건데 대한전선에 대해서 관심이, 관심을 끄길 바라는 거야. 자, 오 일 전에 어떤 뉴스 터졌어요? 자, 대한전선 일천억 원에 대한 초고압 전력망 프로젝트를 수주를 받았다는 얘기가 나왔죠. 자, 수주를 받았다라는 거는 기업들이 아직 돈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부터 어떤 뉴스 나와요? 상승했다, 상승했다. 자, 어때요? 이슈가 아니잖아, 여러분들. 왜 이런 걸 띄울까? 개인들의 관심도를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요. 절대 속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속지 말라고 이렇게까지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 오는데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시면 안 되겠죠. 자, 분명히 이 뉴스가 나올 거예요. 아, 나왔죠, 이미. 북미 유럽에 대한 초고압 케이블 수주에 대한 확대 착수. 이거 피피티 파일을 제가 십이월 달부터 공유를 드린 거야. 근데 제가 만들었던 대로 뉴스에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이 분기 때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집중해봐야겠죠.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향 납품을 아, 또 지속을 하면서 초고압 케이블에 대한 공급을 본격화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서해안 프로젝트 고속도로와 함께 효성중공업에 대한 협업에 대한 통합 솔루션이 영업 개시를 하면서요. 돈들이 또 어때요? 실질적으로 패시브 자금이 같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삼 분기 때부터는 해저 이 공장에 대한 가동을 준비하면서 다섯 배 이상 확장시켜 나갈 거고요. 특히 에이치브이디씨에 대한 포설 확보로 인해서 사 분기 때는 해저 이 공장에 대한 본격화가 돌아갈 거기 때문에 연간 다시 한번 최대 매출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대한전선이 여러분들 여기서 끝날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무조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여러분들한테 이 방향성만 좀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실제 매매의 기준은 따로 정리를 하셔야 하는데, 자, 그래서 장전이 뭐냐면 여러분 잘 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전에 문자를 드려요. 그러니까 몇 시에 문자를 보내드리냐면 여덟 시 사십 분에, 그러니까 아홉 시가 장 출발이니까 이때 보내드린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건 너무나도 간단해요. 딱 세 가지 체크 포인트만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여덟 시 사십 분이 되면은 주식창을 키셔서 요 돋보기 버튼 있죠. 어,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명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가랑 매도가를 정확하게 또 체크를 하시고요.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또 정확하게 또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몇 시에 보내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 여덟 시 사십 분에 보내드린다고 했죠. 제가 이것도 강력하게 우리 또 뭐 들어갔습니까? 동국 알엔에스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단타잖아. 그 여덟 시 십 분에 검색을 해두고요. 그리고 화살표가 떴다. 그럼 매수야. 그러니까 이거 벌써 이거 몇 퍼센트 수익입니까? 이것만 먹어도요, 여러분들 십이 퍼센트야. 근데 제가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횡보세 유지하면서 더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열어두고 대응하자. 일 차로 오십 퍼센트만 여기서 지금 익절을 진행을 했고요. 이 차적으로 또 오십 퍼센트 어떻게 하고 있어요? 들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요, 이런 게 왜 가능하냐, 어, 선생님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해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통해서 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동구 알엔에스 검색되어 있는 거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마세요. 이거 매일매일 오 퍼센트씩, 어, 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 그래서 혹시나 나는 이 장전 문자에 좀 참여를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당연히 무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문자로요, 그냥 장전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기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아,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 드리도록 아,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아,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아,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끝까지 안 보시면 아, 또 놓치십니다. 지금부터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종목들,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데이터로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자, 특히 기관과 외인들이 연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부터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아, 시장에 흔들림 없이 꾸준히 버틸 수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지 계좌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아, 지금은 뉴스를 따라가는 장이 아니라 아, 실질적인 수급과 함께 이 모멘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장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신 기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지나갔죠. 자, 지금 이사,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이백삼십 퍼센트 세계 최초 타이틀 하나로 아, 상승을 했고요. 자, 에이치사 이 팔만 원대에서 칠십이만 원 구간까지 올라갔는데 에이아이 수급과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공개해드릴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 가져가셔야겠죠. 여기서부터는 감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개인은 공포에 아, 또 던지고 있고 외인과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전히 순매수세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외인은 삼백이십억, 기관 투자자들은 이백사십억에 대한 아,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항상 개인이 던질 때 조용히 어떻게 해야 돼요? 물량을 담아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라면 이 수급의 흐름에서 이 종목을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의 장으로 삼고 신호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갖춰가고 있어요. 지금 채널 내에서도 보안 일 등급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일단은 섹터 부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와 on-device에 대한 수혜주, 그리고 삼, 사분기 때 영업이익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전달하면서 외인과 기관들의 육 개월치 지금 쌍끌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대입 상승세 초입 구간에 임박해 있어요. 자, 왜 지금이 타이밍이냐면 이 종목은 본격적인 상승 신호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종목 매매는 결국 방향성과 수급, 공매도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박스권 상단부에 올라와 있고요. 삼천억 규모의 대형 수주를 예정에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야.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급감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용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메이저 세력들도 이 구간에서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느냐, 나중에 뉴스를 따라 붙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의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기회를 잡는 것도 저는 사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에는 전부 담지 못했어요. 진입 구간이라던가 손절 라인, 분할 매수의 기준, 이거를 제가 만약에 공개하게 되면 이 종목들이 망가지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문자로요, 레전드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 종목의 기준만 지키신다면 리스크 제한 없이 우리가 대시세에 대한 수익권을 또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요, 반드시 아, 세 글자 레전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또 다음 달에 아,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 리스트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반드시 이 레전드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